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탱글 탄력 고체 세럼인 블라인드 프레스드 세럼 툰드라차가를 사용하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먼저 제품 먼저 보여드리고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프레스드 세럼은 세계 장수 지역의 건강한 원료를 담아 흡수율을 높여 고농축 Skincare가 가능한 신개념 집중 케어로 깊은 영양과 크림보다 뛰어난 흡수력을 가져 바쁜 도시 여성들의 일상과 피부의 휴식 시간을 만들어주는 고체 세럼이에요. 해외에서 유명한 뷰티템으로 미국 홈쇼핑 15분 완판템으로 알려져 있고 세포라 MD도 즐겨 사용하고 재구매율이 70%라는 놀라운 데이터 수치를 가지고 있는 세럼입니다. 120시간 발효 오일이 사용되어 있는데 120시간이라는 긴 시간으로 발효 오일을 얻었고 발효 전 오일에 비해 사용감이 가볍고 유화력이 향상되어 피부 흡수력이 뛰어난 그런 제품이에요. 힘없고 늘어진 피부 영양에 탁월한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한 차가버섯 59.4%를 함유한 세럼으로 피부 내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증가시켜 주름 개선하고 탄력 관리해서 탱탱한 피부로 함께 가꿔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시 한번 제품을 제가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안에는 스파츌라가 들어있어요. 짜자잔! 이렇게 제가 오픈을 해봤습니다. 고체 세럼이 뭘까 엄청 궁금했는데 탱글탱글한 푸딩 제형으로 끈적임 없이 한 번에 쓱 무겁지 않아 부드러운 놀림감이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흡수력이 뛰어나고 크림 제형이지만 세럼같이 흡수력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직접 사용해보니 흡수력이 워낙 좋아서 수분감을 주면서 보송하게 마무리돼요. 기초가 두꺼워지면 부담스러운데 아침 기초로 딱이고 목까지 꼼꼼하게 발랐더니 피부가 탱탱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유수분 밸런스도 잘 맞아서 만족하고 하루 종일 속건조에 탄력까지 잡아줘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사용한 건 50ml 제품으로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고 22ml 제품도 있어서 여행, 레저, 출장 등 작은 사이즈로 언제든 영양 충전을 할 수 있어요. 차가버섯 화장품 고체 세럼이 블라인드 프레스드 세럼 툰드라차가로 처지고 힘 잃은 피부에 탄력을 부여해보아요. 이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제품 있으면 들고 올게요. 이만 안녕!